그 인공지능이 제대로 활용되면 바람직한 분야는, 예, 혹시 어떤 분이 질문해 주셨죠?
음.
네, 혹시 한번 직접 한번 질문해 주시겠어요?
어, 네,
아, 네. 네. 어떤 분야가 인공지능 활용에 가장 뭐 효과적일까?
네, 네,
긍정적인 어떤 시너지를 줄 수 있을까? 이런.
네.
네.
어떠세요? 인공지능 연구자들이 생각하기에 여기는 정말 필요하다 하는 분야가 있습니까?
음, 그게 약간 이 사이트를 short sight를 보느냐 long sight를 보느냐에 따라서도 좀 다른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예를 들면 지금 이제 많은 인공지능 연구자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많은 연구를 하는 부분은 헬스케어 분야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의료 서비스를 어떻게 하면 더 잘해서 우리가 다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까?
네, 맞죠. 음,
거기에 이제 데이터도 물론 굉장히 많고 그런 분야가 물론 지금 앞으로 제 생각에 뭐 한 10년, 20년까지는 굉장히 유망하기도 하고 중요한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으로 좀 더 long term으로 본다면 저는 이제 사회적인 문제들, 우리가 사실은 몇천 년 동안 풀지 못하고 <laughs> 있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뭐 꼭꼭 한 방에 풀겠다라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progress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음.
뭐 빈부격차라든지 아니면은 다양성에 대한 이제 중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것, 혹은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violence라든지 그런 것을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이냐, 그런 거에 대해서.
네,
그리고 뭐 민주주의라든지 그런 정치적인 그런 <laughs> 시스템에 대해서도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데이터도 없고 그 데이터를 분석할 수도 없고 그런 시대를 몇천 년 동안 살아왔는데, 이제는 우리가 그런 테크놀로지가 생겼으니까 좀 더 평등하고 좀 더 모든 사람들한테 기회를 주고 그런 사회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네.
듣다 보니까 민주주의 얘기하셨는데 저는 이제 지금은 대의 민주주의 시대잖아요. 우리를 대신해서 국회의원을 뽑고 대통령을 뽑고 행정부가 그런 일들을 이제 맡고 있는데 모든 사람들의 정치적 의견을 이제는 모으고 모니터링하고 즉각 즉각 내 생각을 반영하고 이런 직접 민주주의의 시대로 모든 사람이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차고 있으면서 자신의 의사결정을 표현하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빅데이터를 빨리 분석해서 예, 적절한 방식으로 합리적인 답들을 찾아내고 하는데 인공지능이 활용되면 굉장히 흥미로운 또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을 더 하자면 기계학습이 사실은 큰 문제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데이터가 많은 쪽을 Optimize 하는 그런 문제예요.
그런 세상이 되면. 네, 네, 네. 음,
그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100만 명의 시민이 대전에 있다라고 하면 만약에 90만 명이 뭐 카이스트를 없애자라고 하면은 카이스트를 없앨 것이냐, 그 소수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는 것이냐, 그런 이제 좀 디베이트가 생길 것 같은데 지금까지의 기계학습은 전부 다 데이터를 많은 데이터가 얘기하는 것이 그것이 좋은 결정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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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런 식으로 가는 문제가 있긴 합니다.
네. 그렇죠.
네.
때로는 폭력적이기도 하고 굉장히 편견과 선입견에 사로잡히기도 하고 우리의 굉장히 내밀한 모습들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기도 하고, 예, 그런 또 우려도 있네요.
그렇죠.
네.